우와, 서아 매운 김치도 넣고 먹는 거야? <laughs> 어때요? 엄마가 해준 거 오늘 어떤가요, 요리사님?
응.
그,
나도 물 같아요.
응?
물.
왜? 우리 서아 진짜 맛있게 먹는다.
아이, 나도 말 찍어요.
<laughs> 서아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한번 찍어봤어. 그 뭐야? 동영상인데. 그거 다 입에 못 넣을 것 같은데?
너무 큰 것 같은데?
너무 커.
한번 해볼까? 응.
너무, 너무 큰데?
떨어질 것 같아. 꼭꼭 씹어.